연수구가 올해 주민참여예산 성과와 내년 계획안을 주민과 함께 공유하는 주민참여예산위원회를 전국 최초로 익명성 자유토론이 가능한 메타버스 시스템을 활용해 개최했습니다. 구는 지난 이십칠일 메타버스 사이버 공간에서 연수구 주민참여예산위원회 위원 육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메타버스 주민참여예산 성과 공유회를 실시했습니다. 이날 회의는 최근 의회 심의를 거쳐 최종 확정된 백이십구 건 오십사억 원의 이천이십이 년 본 예산 결과 발표와 이천이십이 년 주민참여예산 종합계획에 대한 격의 없는 토론을 통해 주민참여예산제 활성화를 모색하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동안 코로나십구 상황에 따라 비대면 메타버스 시스템 등을 활용한 행사 운영이나 내부 회의는 있었으나 주민과 함께 개최한 메타버스를 활용한 주민참여예산회의는 연수구가 전국에서 처음입니다. 연수구 관계자는 그동안 힘든 상황에도 구민들의 노력으로 참여예산제가 성공적으로 운영되어 왔다며 앞으로도 다양한 생각과 경험을 가진 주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